참치형 주식투자.
자, 안녕하십니까. 참치형입니다. 불금 다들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오늘 테슬라 관련 방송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오늘 전반적인 장이라고 하면 2차전지 관련주들이 반등을 해서 치고 올라왔죠. 여러 종목들이 치고 올라왔는데 그 중에 좀 눈에 띄던 종목들은 LNF랑 음극재 관련 종목들이죠. 대주전자재료, 하지만 나노신소재랑 포스코케미컬, 그리고 에코프로비엠 그 정도. LG화학이 물적 분할로 인해 갖고 어느 정도 조정을 받았다가 오늘 반등을 좀 했었죠. 외국인들 수급들이 어떻게 보면 국내 2차전지 업체에 대한 그런 기술 혁신에 대한 어떤 기대감, 혹은 테슬라 배터리데이 전에 이제 그 기대감을 좀 반영하는 것 같죠. 테슬라가 어떤 기술을 발표함에 따라서 이것이 불확실성이 해소되느냐, 아니면 국내 업체들이 압박을 받을 수 있겠느냐, 국내 업체들의 어떤 그 수익을 저하할 만큼의 기술이 나올 것이냐, 요게 관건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테슬라 배터리데이 전에 알아야 할 상식들, 알아야 할 것들, 그 정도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가 과연 혁신적인 기술을 내놓을 것인가? 시작해보죠. 테슬라 배터리데이 임박 22일인가 그렇죠. 국내 업체들의 수익성을 저하시킬 만한 압도적인 기술이 나올까? 배터리 춘추 전국시대. 자, 대부분의 전기차는 NCM 계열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리튬, 니켈, 코발트, 망간, 화합물을 양극재로 사용하는 배터리, 그리고 리튬 방식은 2차 전지 중에서 가장 에너지 밀도가 높은 배터리 형태입니다. 국내 배터리 3사 LG화학, 삼성SDI, 그리고 SK이노베이션은 NCM 계열의 배터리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는 NCA, 니켈, 코발트, 알루미늄 계열의 원통형 전지. 원통형 전지, 요게 뭐냐면, 자, 요렇게 생긴 우리 그 배터리, 왜 배터리 많이 쓰지 않습니까?
요렇게 생긴 거. 요거를 원통형 그 전지라고 하는데요. 요거를 이제 테슬라랑 파나소닉, P사, 파나소닉이 요런 형태를 쓰고 있고, 그 LG화학이랑 그리고 SK이노베이션은 그 파우치 형태, 요렇게 생긴 파우치 형태, 너무 못 그렸죠. 파우치 형태의 배터리 셀 타입을 씁니다. 그러니까 요게 이제 형태가 다 다른 거죠. 전지의 형태가, 배터리 셀 모양. 그리고 삼성 SDI는 각형, 이렇게 요렇게 생긴 거 있거든요. 요런 배터리 셀 타입을 쓰거든요. 그렇습니다. 일단 배터리 셀 타입의 종류가 있다. 요거. 그리고 테슬라가 쓰던 NCA 원통형 전지는 저렴하고 안전하나 에너지 밀도가 낮고, 그리고 요로 인해서 배터리 개수를 많이 쓰겠죠. 많이 쓰고 배터리 개수를 많이 쓰다 보니까 그 뭐 모듈 안에 배터리 개수가 엄청 많이 들어가겠죠. 모듈이 이제 팩 안에 넣을 때도 많은 개수가 들어가는 거죠. 요만한 그 자동차 그 하단부에 들어가는 팩이 있거든요. 요게 굉장히 무겁다고 합니다. 그래서 차량의 무게 증가 등의 문제점이 있었죠. 그때 이제 테슬라는 뭐 이런 무게 증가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긴 하죠. 그 차체에서 이제 아랫부분, 그러니까 사람으로 치자면 하체를 이렇게 단단하게 받쳐주고 있어갖고 어떻게 보면 무게 중심을 잘 잡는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걸 제가 봤습니다. 테슬라가 중국 CATL, 중국 회사죠. 중국 회사 리튬 인산철, 즉 LFP 배터리를 적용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LFP 배터리는 NCM 배터리에 비해 국내 우리 3사가 쓰는 NCM 배터리에 비해 66% 정도의 에너지 밀도가 가능하지만 테슬라의 배터리팩 기술을 적용하면 이를 7, 80%까지 끌어올릴 수 있고, 이것은 동일한 용량의 NCM 계열 배터리에 비해 차체 중량이 늘어나지만 그것은 크게 문제되지 않을 것이다. 또한 LFP 배터리가 NCM 배터리에 비해 20% 가격이 저렴하다.
일단 이제 중국에서는 이런 인산철이 많이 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철이죠. 인산철이 많이 나고 사실 기존에 우리 NCM 배터리에는 코발트가 많이 들어갔죠. 그러면 코발트는 사실 좀 인산철에 비해 구하기가 좀 힘들다고 합니다. 중동이나 그런, 그러니까 좀 위험한 지역들. 그래서 만약에 코발트 수급에서 끊기면 요건 좀 어떻게 보면 리스크긴 하죠. 어쨌든 테슬라는 그런 불편함을 줄이겠다. 중국에 뭐 철이 많이 나니까 중국의 어떤 인산철을 많이 쓴 배터리를 지속적으로 쓰겠다. 뭐 요 말이죠. 그것은 또 저렴하니까. 저렴하고 효율까지, 우리 배터리 셀을 쓰면 효율까지 잡아주니까 별 문제 없다. 요런 얘기죠. 위협적이긴 합니다. 지금 테슬라가. 다음. 그러면 테슬라가 얼마 전에 공개한, 이게 공개된 건지 유출된 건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공개됐던 유출이 됐던 하여튼 요 이미지가 떴었죠. 테슬라가 공개한, 하여튼 뭐 유출된 공개된 배터리 팩입니다. 배터리 팩이고 요거는 기존의 용량보다 커졌다 이 말이죠. 요렇게 배터리 팩이 이제 커지면 아무래도 배터리 수가 적게 들어가니까 어떻게 보면 가격이 절감되겠죠. 그리고 배터리가 적게 들어가니까 그에 따른 모듈 수도 줄어들 것이고 관리 이슈가 많이 떨어지겠죠. 배터리 이거 하면 검사도 많이 해야 되고 그런데 그런 검사 관련해서 이슈도 떨어지겠죠. 그리고 배터리 팩 단위당 에너지 용량을 더 늘릴 수 있다. 이런 장점이 있죠. 결국은 테슬라의 주장은 우리가 만든 이 셀에 그 중국 니네 배터리를 넣으면 어느 정도 에너지 밀도가 좋아질 것이다. 이런 주장을 하는 거죠. 그러면 테슬라 배터리 앞서갖고 좀 주의 깊게 봐야 될 포인트는요. 과연 그렇게 해갖고 니네들 주행거리 개선 가능해? 가격이 저렴하고 안정적이고 수명이 길지만 이게 가능하냔 말이야. 그래, 그러면 중국의 배터리가 어떻게 보면 NCM, 우리 한국에서 개발하는 배터리와 비슷한 수준의 주행거리가 가능하냐? 요게 의문사항이죠. 근데 테슬라는 가능할 것이다. 가능하다 라고 이제 주장을 하겠죠. 혁신적인 뭔가를 들고 나올 거니까.
자, 우리가 계속 양극재, 양극재, 음극재, 뭐 전해질, 분리막, 뭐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양극재 관련 종목, 음극재 관련 종목. 자, 2차 전지 구조에는 이렇게 그러니까 양극재가 있고 이렇게 음극재가 있죠. 그 양극재 같은 경우는 이 전류, 리튬 이온의 어떻게 보면 그 집 역할입니다. 집. 그리고 음극재는 저장 역할을 하는 곳이에요. Storage. House storage. House storage. 이 이온들을, 리튬 이온을 이렇게 막 실어 나르는 거, 어떻게 보면 그 혈류라고 해야 되나? 그걸 이제 전해질이라고 합니다. 전해질. 그러니까 리튬 이온 배터리, 이게 이제 그 액체로 된 거죠. 그리고 여기 이제 벽이 있는데 요거는 이제 양극재랑 음극재를 이렇게 나눠 놓은 벽이죠. 분리막이라고 하죠. 하여튼 요렇게 이제 구조가 돼 있고요. 뭐 간단하게 설명을 했는데 제가 설명을 잘 못한 것 같습니다. 네, 넘어갈게요. 제가 앞에 살짝 이 구조에 대해서 설명드린 이유는 일단 양극재, 음극재에 대한 그런 양극재, 음극재, 어떻게 보면 전지의 어떤 구조적인 측면에서 어떤 게 있다 정도는 저희가 알아야 될 것 같았어요. 그래서 대강 설명했는데 유튜브 쳐보시면 되게 많이 나옵니다. 설명 엄청 잘한 유튜버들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보시고 따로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주행거리의 혁신 기술은 무엇이 있을까요? 실리콘 나노와이어 음극재 기술. 아까 음극재가 스토리지라고 했죠. 스토리지. 기존의 음극재는 흑연으로 많이 썼어요. 근데 이제 이 흑연 음극재를 생산하는 곳이 포스코 케미칼이에요. 포스코 케미칼은 양극재도 생산을 하죠. 근데 이 흑연에서 실리콘으로 이제 변경을 하는 이유는 실리콘 음극재가 흑연을 쓴 음극재보다 그 에너지 밀도가 더 높아서 전력 용량이 더 크고 더 빨리 충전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실리콘 음극재, 요게 지금 오늘 상승한 대주전자재료예요. 그러니까 이 왜 지금 올라가는지 아시겠죠? 근데 이게 실리콘, 이제 저스트 실리콘 음극재는 열에 조금 취약해요. 그래서 요런 문제를 이제 보완한 게 실리콘 나노 와이어 음극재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테슬라가 들고 나올지 한번 기대를 해 보겠습니다. 물론 이 실리콘 음극재가 이제 뭐 폭발하게끔 이 업체들이 놔두진 않겠죠. 기술이 다 있을 겁니다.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어쨌든 테슬라가 지금 들고 나오려는 게 이제 나노 와이어 음극재 실리콘 그거고. 자, 다음. 그러면 또 다른 이슈, 배터리 수명 혁신 기술은, 그리고 또 하나 테슬라가 지금 새로운 양극재 기술을 개발을 한다고 하는데, 그게 바로 싱글 크리스탈 양극재, 단결정 양극재입니다. 이 해외 언론 보도됐었죠. 단결정 양극재가 필요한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다결정 양극재의 경우 수명 사이클이 진행되다 보면 전지에 저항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 니켈 양극재를 다결정으로 적용했을 때 가스 발생이 자주 일어난다고 합니다. 근데 단결정은 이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다결정 양극재에 대한 어떻게 보면 보완적인 측면으로 나온 이제 단결정 양극재죠. 단결정 양극재 관련주는 제가 다음 테슬라 배터리데이 그러면 우리가 준비해야 할 종목은, 들어가야 할 종목은 다음 방송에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그러면 전고체배터리. 이거는 그러면 전고체 배터리가 아까 전해질을 말씀드렸죠. 이게 전해질이 없고 이게 고체라는 겁니다. 이게 전고체 배터리예요. 왜 전고체 배터리를 만들겠어요?
액체는 굉장히 폭발 위험이 높습니다. 하지만 뭐 이온이라고 해서 뭐 그런 폭발이 항상 일어나고 뭐 그러진 않겠죠. 액체 방식이라고 해갖고. 하지만 안정적인 면에서는 고체가 낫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전고체 배터리란 말이 계속 나오는 겁니다. 하지만 아직은 조금 시기상조라고 생각합니다. 어디까지나 저의 생각입니다. 그러면 우리 개미 투자자들은 어떤 분야에 관심을 가져야 될까요? 제가 여지껏 말씀드린 부분에 있어 약간 힌트를 얻을 수 있겠는데요. 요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방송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보가 조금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도움이 되지 않았다라고 하면 뭐 싫어요 눌러주셔도 돼요. 감사하고요. 투자는 신중히 합시다. 감사합니다.